우리 엘사 좀 잘 챙겨주세요. 옆에 엘사. 어? 애기 안녕. 자, 출발을 하겠습니다. 양팔 벌려 뒤에 잡으세요. 아니, 왜 내가 고등학생이냐고 물어봤냐면 전자담배 피길래 전자담배 피길래 아니, 너 치마야? 그래, 바지 입었다는 걸 믿도록 하겠어. 아니, 보여줄 필요 없어. 보여줄 필요 없어. 보여주지 마. 보여주지. 자, 출발하겠습니다. 알아서 보일 거니까 보여주지 마. 자, 출발.
하지만 방탄소년단이 진격한다면
어지럽죠? 머리 뒤로 붙이고 하늘 보세요. 그럼 더 어지러워요. 자, 출발. <laughs> 회색 반바지였네. <laughs> 아니야, 내가 보인 게 아니고 네가 얻어올리잖아. 회색 반바지였네. 처음 시작이에요. 아들 앉아. 아들, 아들 누구랑 부딪혔어? 옆에 있는 누나랑 헤딩했어? 아들, 어, 빨리 앉아. 너 자리 가야지. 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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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집 옆에 누구야? 누나야? 아, 모르는 사람인데 둘이 헤딩했어? 애기는 틀어지는데 아, 무릎으로 머리를 무릎으로 쳤어? 야, 나쁜 애인데. 아니, 체크 한번 꼬맹아, 너 놀이기구를 얼굴로 타니? 애기야, 왜 놀이기구를 얼굴로 타? 남들은 편하게 타는데 혼자 왜 놀이기구를 그러고 타? 너 머리 스타일이 그러고 다니면 민속촌 가야 돼. 이번엔 사장님하고 사모님이에요. 과연 우리 어머님이, 아니 아버님이 어머니를 챙겨줄까요? 여보, 여보, 아이고 죽겠네 그냥. 여보, 여보, 이 나쁜 놈. 아, 아, 왜 이래 쪽팔리게. 여보, 아유 잠바 떨어지네 그냥. 여보, 아유, 아유 죽겠네 그냥. 아유 놀이기구가 날 죽이네 그냥. 여보, 아, 왜 이래 창피하게 빨리 와. 아, 나까지 떨어지잖아 그냥. <laughs> 야, 남학생, 그 물 갖고 타면 어떻게 물? 그 물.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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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자, 물, 물 일단 물, 물. 물방울을. 물을, 물을 밑으로. 자, 물이요. 물을 갖고 타시면 어떡해. 밑으로 버려요, 밑으로. 아, 밑으로 버려요, 그냥 밑으로. 어, 거기다 버려요. 누가 물 갖고 탔어? 무슨 영화관이야, 여기가 물을 왜 갖고 타?
여자친구를 죽여버리도록 하겠다. 어린이날인데 여자친구랑 놀이기구 타러 와. 어, 지금 떨어지는 우리 쟤는 신경 쓰지 마세요. 어, 지금 떨어지는 호박들은 신경 쓰지 말고. 물을 가지고 타. 물을, 오빠. 왜 물을 가지고 타? 여자친구 떨어진다. 어, 이리 와. 오빠가 허벅지 만지고 있을게. 어, 왜 이래? 아니, 왜 이래? 왜 허벅지를. 여자친구 좀 챙겨요. 어린이날인데. 이야, 더워 죽겠는데 검은색 후드티에 <laughs> 검정 바지에 검정 구두에. 여름이야. 여름이야. 아, 둘이 왔나요? 어린이날 둘이 왔나요? 어, 어린이인 줄 아십니까? 여자친구 있나요? 여자친구 없어요? 어, 기다리세요. 제가 소개시켜드릴게요. 야, 치마야, 일로와. 치마야, 일로와. 오빠들이 여자친구가 없다. 어, 총각들, 받아. 택배 왔어. 받아. 받아, 택배 왔어. 받아. 받아, 택배야. 받아. 받아, 빨리. 좀 잡아줘. 어, 좀 잡아줘요. 그래. 아, 이리 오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치마예요.
타오르네.
여자 한 명 왔다고 분위기가 이렇게 좋아지네요. 인사 한번 해요. 안녕하세요. 남자끼리 왔어요. <laughs> 자, 다시. 어디로 가냐? 여기 치마 여학생 만나러 가야지. 아들, 아들 다친다니까. 아들 다친다니까. 다쳐. 큰일 나. 다시 치마하고 오빠의 사랑. 어머, 저기요. 어머, 오라버니들. 저 이번에 내려요. 좀 잡아줘. 어머, 오라버니들. 저 여자예요. 안녕히 계세요. 아, 나 이 경희대 때문에 못하겠네. 자, 마지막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짧아요? 너무 짧아요? 자긴 더 타고 싶다, 손. 어, 내려가서 표 끊어오면 돼요. 아시겠죠? 계속 해줍니다. <laughs> 자, 마지막. 아, 레깅스 하나씩 괴롭혀줘야 되는데 안타깝네요. 자, 마지막 갑니다.
자, 이제 마무리예요. 회생. 괜찮아. 반바지인데 뭐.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이 학생 거기 하지도 않았는데. 경희대, 너 하지도 않았는데 자꾸 떨어져. 너 때문에 운전을 못한다니까, 삼촌이 지금. 야, 여자들은 무슨 자신감으로 저 레깅스만 입지? 다 비칠 텐데. 저러고 있다가 뒤로 딱 돌면 다 비칠 텐데, 엉덩이로. 자, 마무리. 마지막 사장님과 사모님. 여보, 이거나 아들한테 갈 거야. 아, 왜 이래 창피하게. 아들, 엄마가 미안해. 아빠랑 나갔다 올게, 아들. 자, 여기까지 문이 열린 거 확인들 하세요. 문 열린 거 확인하고 타신 쪽 반대쪽 내리시면 됩니다. 자, 이용하실 분들 올라오세요. 타세요.
자, 출발할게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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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애기야, 양팔 벌려서 뒤에 잡아야지. 어, 장난치지 말고. 아유, 다쳐, 애기야. 어, 다쳐. 어, 너 다치면, 어, 밑에 엄마가 올라와서 아저씨 멱살 잡는다. 어, 너 조심해, 임마. 어, 알았지? 어, 조심해. 자, 출발할게요. 어우, 처음 시작 이렇게. 처음 시작 이렇게. 야, 이런 날씨에 가죽을 입고 돌아다니시는 분이 계시네. 저기요, 안 더우세요? 안 더워요? 우리 쪽에, 예? 아니, 야, 이 좋은 날씨에 이렇게 가죽을 입고 다니시는 분이 계시. 아니, 어딜 만지세요? 아, 옆에 계신 분 겨드랑이 냄새를 왜 맡으시려고 그러죠? 아니, 왜 그러세요? <laughs> 아, 어, 이쪽에 어머님과 우리 따님 계시네. 안녕, 우리 애기. 우리 옆에 딸. 괜찮아? 어, 야, 세련 있게 이게, 어우, 야, 세련되게 찢어진 청바지도 입고 있네. 야, 찢어진 청바지에, 아, 어이구야, 우리 이쪽에 어디 갔나? 우리 이쪽에 여학생들 왜 이러나? 어, 야, 남학생, 너 어디 가? 남학생 왜 그래? 어, 애기야, 어, 왜 그래? 뭐 하는데? 너 왜, 왜 우리 의자, 의자를 사랑하니? 야, 야, 의, 의자 떼베끼냐? 왜 의자를 문질러? 어? 의자 떼베껴? 너 뭐해? 어? 너 뭐하고 있어? 왜 우리 의자를, 어? 왜 우리 의자에다가, 어, 왜 뭐하고 있는 거야, 야. <laughs> 아, 우리 저기 남학생. 어? 엘사 어디가? 엘사 Let it go, let it go. <laughs> 엘사 어디가? 어, 엘사 언니. 어, 엘사 언니, 엘사 좀 챙기세요. 에? 엘사 좀 챙겨. 엘사, 오, 엘사 언니, Let it go. <laughs> 아, 귀여워 죽겠어. 아, 애기 귀여워 죽겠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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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뭔데 이렇게 발차기를 열심히 해? 야, 니네 뭐야? 어, 니네 뭐야? 손흥민 오른발 슛! <laughs> 야, 니네 뭐야? 야, 발차기 겁나 멋있어. 야, 어디가? 야, 야, 쟤 추리닝 바지 똥꼬에 낀 것 좀 봐. 어, 되게 섹시해. 야, 야, 어디가? 어, 안녕하세요. 추리닝 바지 똥꼬에 낀 여자예요. <laughs> 야, 너, 너 뭐하고? 야, 옆에 가죽 언니가 째려보고 있어. 어? 옆에 가죽 언니가 째려보고 웃고 있어. <laughs> 야, 여자끼리 뭐 하는 짓이야? 야, 왜 그래? <laughs> 야, 니네 왜 그래? 어? 니네 왜 그래? 정신 나갔냐? 왜 그래? 정신 차려. 어? 야, 왜 그랬어? 어? 아, 옆에서 발차기나 열심히 하고 있지. 어? 옆에 있는 우리 가족 언니가 얼마나 웃겼으면 옆에서 웃고 있겠니? 어? 옆에서 저 봐봐. 야, 어디, 아니, 반바지는 어디 수영복 반바지 같은 거 입고 오셔가지고 진짜. 어? 어 어디 가세요? 줄무늬 언니, 줄무늬 언니, 줄무늬 언니, 줄무늬 언니, 어디 가세요? 그 옆에 있는 여학생 아세요? 아, 옆에 여학생 알아? 아니, 그 여학생을 왜 덮치려고 그래? 어이, 깜짝이야. 어이, 놀래라. 옆에 여학생 괜찮니? 괜찮아? 야. 아니, 무슨, 야, 무슨 티셔츠가 화장실 마크 같냐? 그 여자 화장실이니? 여학, 여자 두 명 사진 그려져 있네. <laughs> 자, 힘들내세요. 한 바퀴 더! 잠깐만, 엘사. 그래, 어, 그래, 고마워. 뱃살 가려. 알았지? 엘사, 뱃살 가려. 알았지? <laughs> 아, 엘사 겁나 귀여워. 어, 엘사, 뱃살 가리면서 타야 돼. 알았지? 엘사 화이팅! 어, 야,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줄무늬 남방 입고 계신 우리 어머님 되게 잘 타시네요. 어? 야, 옆에서 따님이 엄마 얼굴 보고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방금, 어, 누, 뭔 소리지? 누가 방금, 어, 그랬는데? 누구지? 누가? <laughs> 어? 어, 조심해, 조심해. 야, 우리 이쪽에 아디다스 간다. 아디다스 간다. 아디다스 힘내. 아디다스. 야, 잘 타네. 그 가운데 있는 애는 누구야? 언니야? 언니? 아, 언니야? 친언니? 어, 그래? 어, 아니야? 친언니 아니야? 그러면 사촌 언니야? 누구야? 어? 그냥 아는 언니야? 어, 아는 언니. 아, 그래? 야, 아는 언니 집에서 되게 급하게 나왔나 봐. 그지? 엄마 임산부 입고 다니지, 그지? <laughs> <laughs> 아니, 집에서 엄마 임부복 입고 다니는 거예요. 뭐야, 저 옷을 펄럭펄럭거리. <laughs>
만나고 영원하지 못할 영
자, 밑에서 디스코 이용하실 분들, 자, 운전실 쪽 계단 위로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타실 분들 계시면 올라오세요. 자, 올라오셔야 빠르게 이용 가능해요. 자, 타실 분들 올라오십시오. 자, 빠르게 한 바퀴 더. 자, 힘들 내십시오. 자, 두 바퀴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미워서일까 그대가
아지요. 아, 우리 저쪽에 가죽 언니 한번 떨어뜨려야 되는데. 어? 야, 우리 저쪽, 야, 우리 가죽 언니 허벅지에 장미 있어. 와, 겁나 무서워. 야, 저 언니, 이야, 허벅지가 화분인가 봐. <laughs> 아니, 허벅지가 화분인가 봐. 허벅지에 장미를 키우시네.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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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옆에 여학생, 옆에 발차기 하는 여학생 가지마. 야, 그, 그쪽에 우리 가죽 언니 가지마. 야, 그 언니 무서운 언니야, 임마. 야, 그 언니를 왜 잡아 당겨, 야, 임마. 야, 그 가죽을 왜 잡아 당겨? 얘 이상한 애네. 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추리닝 바지 똥꼬에 섹시하게 낀 여학생이에요. 안녕하세요. 어, 어디가 너? <laughs> 야, 너 어디가? <laughs> 어, 야. 아, 나 진짜. 야, 나 진짜. 아니, 쟤는 무슨 옆에 가죽 언니한테 왼수 졌냐? 왜? 그쪽에 옆에 가죽, 가죽이 마음에 들어? 아니, 왜 그쪽에 언니한테 자꾸 들이대? 어, 너 왜 그래? 어, 너 왜 옆에 있는 가죽 언니한테 자꾸 들이대? 저, 아니, 줄무늬 언니. 아니, 줄무늬 언니. 아니, 저 언니 이상한 언니네. 아, 그 옆에 화장실 마크 뱃살에다가 뭐 하시는 거예요? 예? 어, 줄무늬 언니. 아니, 줄무늬 언니. 아니, 그 옆에 있는, 아니, 화장실 마크 여학생한테 뱃살 만지고 뭐 하시는 거예요? 어, 그 여학생 뱃살, 왜? 탐나요? 왜 부러워? 어? 부러워? 옆에 있는 여학생 뱃살은 왜 만지고 그래요? 아, 이상한 언니네. <laughs> 자, 힘들내세요. 자, 빠르게. 어, 야, 임부복 왜 그래? 야, 임부복 왜 그래? 왜 자꾸 다리를 부들부들 떨어? 어? 임부복 왜 그래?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이제 마무리 정리할게요. 라스트! 자, 밑에서 이용하실 분들 올라오세요. 운전실 쪽 계단입니다. 자, 타실 분들 올라오십시오. 자, 빠르게 마무리! 야, 우리 엘사 날아다니는 것 봐. 오우. 야, 엘사 괜찮아? 엘사, 힘내, 알았지? Let it go, let it go. <laughs> 엘사 어디가? 엘사 어디가? 어? 엘사 어디가?
<laughs> 자, 어, 어머, 얘 누구세요? 얘, 얘 누구니? 왜 우리 엘사랑 놀라고 나왔니? 어? 야, 어? 우리 엘사랑 놀라고 나왔어? 어, 어디 왜 겨울왕국 찍으려고 나왔니? 얘 왜 이렇게 비틀거리니? <laughs> 너 어디가 어디가? 자, 요렇게 자 타시느라 고생들 많으셨어요. 자, 내리실 때 타셨던 쪽 반대쪽 문으로 자, 문이 완전히 열리고 나서 천천히 한 분씩 한 분씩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야, 여기 뭐하냐 우리 남학생들? 어? 우리 초딩들의 반란이니? <laughs> 이거 뭐하는 거야? <laughs> 자, 여기까지 할게요. 자, 내리실 때 타셨던 쪽 반대쪽 출입문입니다. 자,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자, 우리 타실